우와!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킹피스 공식 디스코드에서 새로운 업데이트 떡밥이 풀렸는데요. 바로 그건 프랑키의 주먹이 리메이크가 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프랑키의 주먹을 얻는 방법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프랑키의 주먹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프랑키의 주먹을 얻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저는 아론섬에 지금 도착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쪽, 이쪽에 보이시는 나무 뒤편으로 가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쪽에서 아주 조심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비밀 통로가 있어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금 보이시죠? 나이스! 이쪽이네요. 정확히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비밀 공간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수염이 난 아저씨를 통해서 우리 프랑키 주먹을 얻을 수가 있어요. 베리는 백만 베리가 필요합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저는 주먹이 바뀌었어요. 프랑키 주먹을 얻게 됐습니다. 자, 프랑키 주먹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프랑키 주먹 뭐 별다른 건 없고요. 일단 일반 평타부터 사용을 해볼게요. 저의 지금 주먹 스탯은 팔백사십구입니다. 자, 평타? 음, 평타는 뭐 별다른 건 없어요. 자, 그럼 Z 스킬. 오, 이렇게 기를 모았다가 오, 약간 제트 피스톨처럼 주먹이 나가네요. 데미지는 천백팔이 들어가네요. 천백 정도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우리 프랑키의 제트 피스톨. 그 다음에 X 스킬 한번 써볼게요. 오, 뭐야, 약간 총을 쓰는데 살짝 폭풍 열매를 사용하는 느낌이 듭니다. 자, 데미지는 오, 천사십삼. 이것도 뭐 데미지가 그럭저럭 괜찮은 편이에요. 원거리? 오, 이런 식으로 원거리 공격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C 스킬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았다가 오, 천칠백. 이건 좀 데미지가 좀 더 괜찮은데요? 천칠백의 데미지. 대신에 쿨타임이 조금 긴 편입니다. 모았다가 빵야 빵야 이런 식으로 막 콤보를 쓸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은 V스킬. V스킬은 스탯이 오백이나 필요한 마지막 스킬이에요. 이렇게 와우, 막 불을 쏘는데 이백오십구의 데미지로 데미지가 쭉쭉 들어갑니다. 히트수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는 아론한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과연 몇 히트를 하는지.
오, 십 히트. 히트 수가 꽤나 많은 편에 속하는 기술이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프랑키 주먹을 얻는 방법과 리뷰를 해봤고요. 그 다음은 업데이트 떡밥을 한번 보러 가시죠. 이번에 이런 식으로 디스코드에 공식 떡밥이 올라왔는데요. 저는 맨 처음에 봤을 때는 폭풍 열매가 각성이 생기는 줄 알았지만 폭풍 열매의 각성은 아니라고 하네요. 와, 그렇다면 이제 주먹 중에서도 프랑키 주먹이 떡상을 하는 걸까요? 자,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꾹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